우리 몸의 중심 부위에 데미지가 들어가면 멘탈이 깨질 수밖에 없어요. 그럼 경기가 확 줄죠.
다리가 좀 풀리죠.
예, 맞습니다.
이게 뭐 제가 회원들한테 그러죠. 똥 쌀 것 같다고.
아, <laughs> 아, 예.
괄약근이 살짝 풀어지는 느낌이 나거든요.
지금은 지금 유튜브 예, 컨텐더리그 열여덟 번째 고퀄리티 해설 보고 있습니다.
아, 좋은 좋은 좋은.
예, 자 지금 청코너에 김수남, 여주 정진체육관의 김수남 선수 등장했고요. 자, 페더, 홍코너 페더급 이호중 선수, 대구 더 파이트클럽 선수입니다. 예, 이호중 선수 지금 음악에 맞춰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 체급은 마이너스, 자, 예, 이 체급은 마이너스 육십 킬로그램급입니다. 가벼운 체급이죠.
제삼 경기 페더급 매치 파이팅 블루코너 신장 백칠십사 센티미터 십일 전 팔 승 삼 패 여주 정진체육관 소속 스나이퍼 김수남.
아, 스나이퍼라는 별명을 쓰고 있네요. 예전에 어, 저희 체육관에 있었던 김승수 선수가 유명 스나이퍼였었거든요.
파이팅 레드코너 신장 백칠십 센티미터 십육 전 십 승 육 패 대구 더
아, 김승수 선수 알고 있습니다.
한 방 딱 때리는 순간 가죠.
파이터클럽 소속 저스티스 이호중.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스나이퍼라는 별명이 생겼는데
맞습니다. 이게 헤비급 맞습니다.
지켜봐야 되겠어요.
이 무조건 헤비급이라고 해서
본 경기는 삼 분 삼 라운드 엘보
아,
어,
공격을 제외한 맥스에프씨 룰로 진행됩니다.
여주정진 체육관하고는 아, 제가 예전에 이제 그래서 감정이 있기 때문에 오늘 또 편파가 나올 수도 있어요.
본 경기의 주심은 이능열 심판입니다.
아, 예, 지금 뭐 굉장한 지금 해설이 될 것 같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예. 정진, 음,
아, 스나이퍼 이런 닉네임을 정하는 것도 굉장히 또 일일 거예요, 선수들이.
맞습니다. 예. 이런 어떤 이름을 잘 짓는 것도 또 필요한 부분이죠. 예.
장병부를 하나 만들까요? 파이터 제가 오픈을 해서 선수들이 그냥 십오만 원씩 받고 그랬으면 좋겠다.
음, 예. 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라운드 원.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예. 자, 지금 로우 킥으로, 예.
무겁네요. 김수남 선수가 이렇게 살짝 움직이는 걸 봐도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예. 예. 지금.
짧게 치셨을 때는 굉장한 파괴력을 주지만 천천히 올라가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쉽게 공격을 허용할 수 있는 포지션이죠.
예. Low, low kick damage가, 자, 지금 김수남 선수 로우 킥 데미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아,
지금 상황 일 라운드 지금 일 지나가면서 이호중 선수의 one side하는 모습이 보여요.
예. 예, 맞습니다. 타이밍이나 거리 싸움이나 콤비네이션 어떤 연결이나 이호중 선수가 지금 예, 이끌고 있죠.
어, 주먹 공격으로 이제 킥을 찬 뒤에 계속해서 주먹을 허용하고 있거든요.
예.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럴 때는 이제 음, 허용을 하면 안 되죠.
그렇죠. 허용하면 안 되죠.
예.
안 맞아야지.
예.
왜 맞는 거죠?
음, <clears throat> 거리 타이밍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타이밍을 타이밍 싸움에서 밀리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먼저 공격을 조금 이제 거리가 잡히면 생각 없이 들어가야 되는데 조금씩 하나씩 하나씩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예. 음,
선수가 이게 뭐 못하는 선수가 아닌데 오늘 좀 몸이 무겁네요.
예. 예. 그러게 오늘 몸이 무겁습니다. 이상하게요. 예.
아, 지금은 뭐 이호중 선수는 뭐 간단하고 편안하게 지금 경기를 펼치고 있는 모습 같고요.
예. 지금 이, 예. 이호중 선수가 약간 센스도 좀 있는 스타일이고,
아, 날라는데 점프력이 좀 약했어요.
예.
한 마리의 메뚜기를 보는 듯한.
예.
저는 해설을 하면서 옆에서 그 세컨들이 하는 말들을 들어보면 굉장히 조금 뭐랄까 웃기죠.
예. 예.
자꾸 들어가래. 들어가면 막고 있거든요.
예.
안 들어가.
라운드 십 초 전.
예. 자, 김수남 선수 지금 예, 계속 공격을 허용하고 있어요.
보통의 경기에서는
<clears throat>
슈바스를 착용하게
스탑 타임아웃.
아, 지금 일 라운드는 지금 김수남 선수가, 예.
어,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올라가고 한번 올라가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김수남 선수가 지금 음, 계속 공격을 허용했습니다. 지금 타이밍이나 로우 데미지도 좀 있고.
예, 지금, 예, 김수남 선수의 관장님도, 어, 지금 대주지 말고 받아치라는 주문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게 맞는 말이고, 음, 이호중 선수가 근데 타이밍을 잘 잡고 있어요. 타이밍을 잘 잡는다는 건 상대방이 공격을 하고 나서의 그 허점을 잘 노리기도 하고, 어, 그리고 이제 어떤 거리를 먼저 선점해서 거리를 좋은 위치에 가서 공격을 한다는 건데, 어, 그런 타이밍을 잘 잡고 있습니다.
Second second
예, 그래서 김수남 선수가 지금 계속, 음, 더 허용하고 있는 거고, 예.
라운드 투.
자, 두 번째 시작했습니다. 자, 그렇죠. 예, 세컨 지시에 맞게, 예, 공격을 이제 활발하게 하고 있는 김수남 선수. 자, 어떻게 만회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호중 선수도 지금, 음, 자, 지금 눈 쪽에서, 예, 예, 눈 쪽에서 약간 출혈이 있습니다. 예, 눈썹 쪽, 그러니까 위쪽 이마 쪽에서 지금 약간의 컷, 버팅으로 인한,
자, 잠시 치열한 승부 중에 버팅이 난 것 같습니다.
음, 버팅으로 인한 약간의 출혈이 있는데, 예, 참고로 버팅을 하게 되면 찢어지게 되면 경기할 때 유-, 위험해요.
잠시 닥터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말리는 이유가 버팅이 있으면 그 근처에 살짝 스쳐도 그 상처가 굉장히 넓어집니다. 예, 그럼 굉장히 위험해지겠죠. 예, 그래서 경기를 많이 말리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그 심한 정도를 판단을 할 겁니다. 지금 선생님이 판단할 겁니다. 예.
거리 조사하고 퀵 차고 펀치가
참 판단하기 어려운 부분이죠, 사실. 예.
내가 그래
자, 김수남 선수는 저렇게 이제 지금 이제 쉬면서 지금 이제 세컨의 말을, 관장님 말 듣고 어떻게 경기를 풀어갈지 잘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음, 음, 버팅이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건 이긴 거다.
예.
그냥 포기하고 막 들어올 거란 말이야. 돌아, 돌아 빠져나오고. 알았지? 어, 케이오 시키지 말고, 알았지? 알았지? 로우 좀 더 잡고.
예.
일으키면 안 돼, 그 자리야.
김수남 선수의 세컨 쪽에서 이제 무릎치기를 정면으로 꽂으라는, 이 무릎치기가 굉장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공격이기 때문에 지시를 한 것 같습니다.
그냥 바로 끝나.
정확한 정도의 무릎 공격이 필요하긴 하죠. 자, 경기는 진행됩니다. 자, 김수남 선수. 자,
지금 준비가 꺼졌어요.
그렇죠. 자, 자, 그렇죠. 왼발 하이킥. 어, 김 선수 지금 타이밍 좋아요. 그렇죠. 저런 압박도, 아, 굉장히 압박 훌륭합니다, 지금. 자, 서로 치열합니다. 예. 이호중 선수도 지금 만만치 않죠. 자, 근데 김수남 선수가 압박을 갖고 들어왔습니다. 자, 예. 하이킥에서 보고 무릎치기. 하이킥과 무릎치기로 받아줬습니다, 이호중 선수가요.
아, 빠졌다가 다시 나오네요. 체중이 다시 실리고 있는데요.
예. 자, 김, 자, 이호중 선수가 바디 공격했고요. 자, 무릎치기 안면까지 올라옵니다. 자, 예, 다시, 다시 시작합니다. 와, 치열합니다. 자, 왼손 훅 공격이 다시 들어갔어요. 데미지가 있습니다. 자, 로우 킥. 자, 그리고 김수남 선수 잘 버티면서 공격을 계속하고 있는데 데미지가 있는 건 맞습니다. 자, middle kick. Middle kick 좋았고요. 무릎치기 좋았고요. 자, 미들 킥 좋았습니다. 근데 이호중 선수가 딱 봐도 이호중 선수가 어떤 데미지를 줄 만한 공격들을 계속하고 있어요.
그렇군요.
예. 격투기는 어쨌든 데미지를 줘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럼요. 데미지를 줘야죠.
자, 김수남 선수는 이겨내야 됩니다.
아, 지금
아, 조금 더 체, 파워가 체중이 실리는 킥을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김수남 선수의 입장에서는 지금 뭐 체중이 빠진 건지 이렇게 좀 몸이 굉장히 무겁거든요.
예, 지금 데미지도 좀 있고. 그리고 그러게요. 김수남 선수가 컨디션, 이게 몸이 무거워요.
라운드 십 초 전.
이상하게.
스탑! 타임아웃!
자, 이 라운드 김수남 선수가 압박을 많이 했고, 예. 이호중 선수가 많이 받아치면서 좀 더 효과적인 공격은 이호중 선수가 하고, aggressive한 압박은 김수남 선수가 더 잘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어떤 다운도 하나 얻고 다운도 하나 뺏겼고 이 김수남 선수가 그래서 이호중 선수가 한 일 점에서 이 점 사이로 이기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군요.
예,
마지막 라운드에서 모든 걸 다 쏟아부어야 되겠네요.
맞습니다. 김, 김수남 선수가 이기기 위해서는 어, one side한 삼 라운드가 되던가 아니면 다운을 하나 뺐던가 아니면 케이오 뭐 그 정도 그림이 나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
Seconds out. Seconds out.
자, 예. 뭐 어떻게 될지 모르죠. 예, 그게 또 어떤 또 이 킥복싱의 매력이기도 하고.
Final round.
자, 예, 삼 라운드 서로 포옹을 하고 멋있게 싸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김수남 선수가 타이밍 싸움에서 전혀 이게 힘을 못 쓰고 있네요.
자, 예. 예, 맞습니다.
먼저 뻗어줘야 되는 타이밍인데 템포씩 늦다 보니까 주먹을 허용하고 컨비네이션까지 허용하게 되는 거죠.
뭐라, 예. 김수남 선수의 지금 움직임은 이성적인 건 거의 없고 그냥 훈련을 싸, 훈련하면서 나오는 동작들로 그냥 계속 연결하는 것 같아요. 예. 어, 라이트 좋았습니다. 이렇게 된 거, 예.
본능적으로 이제 움직인다는 거죠.
예, 예.
네, 이렇게 된 거 어떻게
이렇게 된 거, 아예 그냥, 그냥 뭐, 어, 싸우듯이, 어, 이성을 잃고 그냥 압박을 해야 됩니다.
싸워라. 자, 잠시 잠깐 자기를 내려놔야 되죠.
예. 예. 좀 미칠 필요가 있어요. 그렇죠. 계속 들어가야죠, 계속.
선수들만 공감하는 얘기라 정신 한번 놔야 돼요. 삼십 초 숨 안 쉰다 생각하고 한번 들어가야죠.
그렇죠. 예. 예. 경기가 끝나면 그냥 링바닥에 누울 생각으로, 어, 나머지 시간을 쏟아 부어야 됩니다. 지금 상태도 사실 굉장히 지쳐있는 상태예요. 지금 뭐, 어, 뭐, 사실 해보지 않았으면 모르죠.
뜨긴 떴는데요. 아까부터 메뚜기가 자꾸 생각나네요.
예.
잘했는데
어, 김수남 선수 공격 좋았어요. 저렇게 그냥 막 뻗어줘야 됩니다, 사실.
이건 뭐 코치를 고칠 수가 없어요.
좋습니다. 카운터로 앞차기 좋았고요. High, high, high kick을 하라는 얘기인데, 아, 지금 펀치 데미지가 좀 있습니다.
아, 지금 오른손.
한 대씩 걸리고 있어요.
자, 펀치까지 있고요.
무릎치기. 자, 김수남 선수 데미지 쌓인 모습이 보이죠? 또 걸렸습니다.
자, 김수남 선수가 그 로킥 좋았고요.
자,
자, 하지만 펀치가 계속 들어옵니다.
시간이 없는데 좀 살아나는 것 같은데 좀 아쉬운 점이 있어요. 아, 지금 밀어, 몰아붙여야 되는데 이게 뭐냐면 이호중 선수가 끝낼 수 있을 때 끝냈어야 되는데 김수남 선수에게 기회를 준 거예요.
좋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 선수도 반격을 하고 있고
예.
라스트 십 초.
계속하면 지치지 않습니까? 그 타이밍을 노려서 공격을 하는 건데
또 김수남 선수가 맷집이 좋네요, 보니까요.
네.
예.
아, 못하는 선수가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지금 뭐
아,
자, 잠시 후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가 잘 안 풀리는 건데, 아, 지금 뭐, 아, 김수남 선수 세컨에서는 웃고 있네요, 그냥.
자, 이번 경기 시상에는 국제 라이언스에 대한 김성한 총재님께서
네.
예.
해주시겠습니다.
첫 번째 물.
네, 자꾸 물 뿌리고 있고요. 막 물 튀고 있는데 여기 있고 물이 자꾸 튀고 있습니다. 우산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아, 그래도 굉장한 혈전이었습니다.
아, 오늘 뭐 컨디션이 좀 안 좋았지. 원래 주먹도 잘 쓰고 컨비네이션이 좋은 선수인데 주먹이 좀 안 나갔다는 거. 그래 타이밍 싸움에서 졌다는 것이 아마 패배의 원인이 되지 않을까.
아, 예, 정확합니다, 지금.
지금 아직은 경기 결과는 나오지 않았지만 보이지 않습니까?
맥스에프씨 컨텐더리그
누가 졌는지
예.
eighteen in 대구 그 세 번째 경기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겼는지. 최현지 선수 마지막입니다. 강스타.
김수남 선수는,
이번 경기의 승자는 심판 삼 대 영 판정, 홍코너 대구더파이터클럽의 이호중 선수의 승.
예, 예상대로.
아, 그 강스타는 언제든지 스타구나 그냥. 최고의 이 자양분이 되기 때문에 이 경기를 토대로 앞으로 이제 뭐 컨비네이션, 그 다음에 타이밍 싸움, 스텝 싸움 이런 거 다 자신이 이길 수 있는 유리한 경기가 되겠죠, 이제 앞으로.
자, 이호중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잠시만, 자, 인터뷰 좀
아, 저는 이 오늘 이 경기를 보면서 어떤 선수의 그 투지.
아, 이호중 선수, 네. 버틱 때문에 많이 찢어졌네요. 안 아파요?
아프진 않습니다. <laughs>
이따 많이 아플 거예요. 네.
누가 때문에 아프죠?
<laughs> 치료 잘 받으시고요.
해설위원 최현지 선수가 지금은 여기 없어요.
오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인터뷰로는 티케이오 승을 원했는데 이렇게 삼 라운드 갔는데 판정승을 해서 죄송합니다.
네, 강스타 이거 딱 누군지 알겠네.
아, 김, 김수남 선수가 원래 진짜 잘하는 선수거든요.
아, 강사님, 최현지 선수는 다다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생각보다 좀
경기입니다.
강스타 누군지 아시나요?
까다롭게 경기를 치른 것 같습니다.
모르겠어요.
어, 마산 스타의 강스타라고 있어요.
자, 어, 되게
누가 봐도 알 것 같아, 강스타.
마사.
힘들어하는데 <laughs> 예, 마지막으로 뭐 또 한마디 또 뭐 해보실래요?
어, 다음번에 또 맥스 에프씨에서 불러주시면 그때 진짜로 K, 티케이오 한번
최현지 선수 좀 걱정이 되네요, 근데.
네, 조금 그렇죠.
내보겠습니다.
네, 공약했습니다.
예. 최진, 좀 이따 얘기할게요.
예, 다음번에는 티케이오로 아니면 케이오로 승리를 하겠다는 이호중 선수였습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